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허리와 골반의 긴장을 풀어주는 요가입니다. 충분한 호흡과 함께 천천히 따라 해주세요. 자, 두 발은 뒤꿈치를 가지런하게 놓고 앉아봅니다. 나의 왼손은 왼 허벅지 사이에다가 끼워두고 오른손은 귀 옆을 잡으셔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당겨봅니다. 왼 귀와 어깨가 더 멀어질 수 있도록 왼 어깨도 바닥으로 낮추고 오른손으로도 내쉬며 옆으로 당겨봅니다. 호흡 내쉬고 셋, 둘, 하나. 고개 오른바닥으로 돌리고 내쉬며 턱을 쇄골 앞으로 한번 당겨줍니다. 왼 어깨는 뒷벽으로 더 밀고 아래로 눌러주세요. 코로 내쉬고 둘, 하나. 오른손은 풀어 반대로 오른 허벅지 사이에 끼우시고 왼손을 풀어서 귀 옆을 잡습니다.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당길게요.
오른 어깨를 누르고 코로 내쉬며 왼손으로 더 멀리 당겨봅니다. 늘어나는 옆목선에 집중. 셋, 둘, 하나. 고개 왼쪽 바닥으로 돌려서 턱을 쇄골 앞으로 당기세요. 어깨를 더 누르고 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뒤로 보내 오른 어깨도 뒤로 열어줍니다. 내쉬고 둘, 하나. 왼손은 풀어서 정면을 보시고 두 손을 풀어주세요. 양손은 머리 위로 깍지를 끼우시며 기지개처럼 쭉 들어줍니다. 손바닥을 멀리 뻗고 어깨와 승모근 한번 누르시고 코로 마셨다가 내쉬고 양손을 풀며 팔꿈치를 구부려서 등 뒤쪽으로 조이세요. 네, 날개뼈 사이를 조여서 등 근육의 힘을 느끼시고 두 손을 풀며 가슴 앞으로 합장합니다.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길게 펴고 내쉬며 팔꿈치를 구부리세요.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등 조이기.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고 합장, 마시며 up, 내쉬며 수축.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등 조이고 한 번 더 합장, 마시며 위로, 내쉬며 등 조이기. 마시며 합장하고 머리 위로 길게 뻗어 올렸다가 마지막 등 꽉 조여내신 채로 하늘 보시고 스탑. 셋, 둘, 좀 더 등을 꽉. 마지막 하나. 좋아요. 정면 보고 양손 풀어 한숨 비우고 오른다리 뒤로 접으셔서 현자세. 발을 몸쪽으로 당겨 앉아봅니다. 우선 오른 엉덩이를 매트에 더 붙이셔야 되니까 엉덩이부터 체크하세요. 그리고 무릎이 앞에 가지런하게 일직선으로 놓여져 있는지도 확인하세요. 오른손을 발목 옆에 멀리 짚어두고 왼손은 머리 뒷면을 잡아서 마실 때 허리를 들었다가 내쉬며 오른 팔꿈치를 살짝 아래로 굽혀봅니다. 우선 중심이 너무 과하게 뒤로 기울으셔도 안 되고 앞으로 쏟아지셔도 안 돼요. 어깨 가슴은 앞으로 활짝 보여주신 채로 거기서 내 왼 팔꿈치를 천장 위쪽으로 더 드시고 나의 왼쪽 옆구리 측면, 갈비뼈 측면 느껴봅니다. 시선은 여유 되시면 하늘을 봐도 좋고 정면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른팔은 어깨에 기대서 가지 않도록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기실 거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바닥 가까이 점점 기울어집니다. 그리고 호흡, 셋, 둘, 하나. 자, 왼손을 옆으로 뻗을 겁니다. 힘드신 분들은 천장 위쪽으로 뻗으시거나 가능하면 귀 옆쪽으로 더 뻗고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 불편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머리 뒤를 받쳐내셔서 팔꿈치 구부리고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조금 더 옆구리와 갈비뼈 사이사이를 늘리시고 힘드신 분들도 팔을 위로 쭉 뻗어내시면서 라인이 끊기지 않도록 해보고 코로 숨 비우고 둘, 하나. 마시며 상체를 세워 올라와 내쉬며 왼손 내려놓고 숨 한번 비우세요.
양손은 골반을 잡으시면서 마실 때 허리 위로 세우고 코로 숨 비울 때 오른 엉덩이를 살짝 들면서 몸통을 왼쪽으로 비틀고 옆을 보시거나 가능하시면 왼팔꿈치 뒷벽 회전해서 좀 더 멀리 바라봅니다. 그리고 마시며 엉덩이를 내려놓으며 정면 보시는 게 하나예요. 다시 내쉬며 왼쪽 마시고 정면 내쉬고 후 마시고 정면 내쉬고 후 마시며 정면 내쉬고 골반을 쭉 펴시면서 마시고 정면 내쉬고 시선만 가기보단 몸통이 갑니다. 마시며 정면 내쉬고 돌아서 그대로 스탑. 셋, 둘, 하나. 양손을 바닥 왼쪽으로 짚고 천천히 왼팔꿈치를 매트 안쪽으로 짚으셔서 뒤에 팔꿈치를 구부리러 가봅니다. 이때 오른쪽 엉덩이는 계속 들려있고 오른 앞골반 허벅지도 펴져 있는 상태예요. 오른손은 바닥 쪽에 편히 짚어놓고 왼손으로 바닥을 한번 밀면서 가능하신 분은 왼팔꿈치 매트 안쪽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시면서 허리를 깊게 트위스트합니다. 코로 숨 비우고 셋, 둘, 하나. 바닥을 밀면서 허리를 세우고 상체는 오른쪽으로 손을 건너 짚어서 한 손, 한 손, 매트 중앙 앞으로 오세요. 그리고 엉덩이 한번 들었다 내려 골반 일직선 맞추고 앞으로 상체 뻗어나갑니다. 자, 힘드신 분은 손바닥 짚어서 허리 들고 계셔도 되고 가능하신 분은 팔꿈치 바닥, 더 가능하신 분들은 상체 가슴바닥 내려놓습니다.
이때 오른 엉덩이가 너무 들려서 앞쪽으로 뜨지 않도록 뒤로 엉덩이를 한 번 더 누르시면서 허리를 길게 펴고 앞으로 숙이실 겁니다. 힘드신 분은 전 단계로 돌아가셔서 코로 숨을 비우고 골반의 긴장을 풀어봅니다. 힘드시면 허리 들고 계셔도 돼요. 숨 내쉬고 둘, 하나. 한 손 한 손 바닥 짚어서 상체 세우고 올라오세요. 그리고 두 발을 앞으로 풀어서 삼각으로 세워두고 반대로 갑니다. 왼다리 뒤로 접고 오른발 몸쪽에 당겨서 엉덩이 들썩 좌골 정리합니다. 무릎도 가지런한 일직선에 맞춰 놓으세요. 그래서 허리를 반듯하게 세워요. 왼손은 옆쪽에 짚고 오른손은 머리 뒤쪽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상체 기울입니다. 자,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도 그냥 편히 바닥에 기대려고 하지 마시고 바닥을 미시면서 허리에 힘으로 머무를게요. 힘드신 분들은 어깨 가슴만 앞쪽으로 더 열어두고 옆구리 측면을 바라봅니다. 서서히 늘리세요. 가능한 분은 하늘 보고 호흡 셋, 둘, 하나. 오른팔을 귀 옆쪽으로 길게 뻗거나 또는 천장 위로 팔을 뻗으시며 상체 옆구리를 계속 들어줄게요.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 불편한 분은 한 번 더 구부려 진행합니다. 선택하시고 대신에 팔을 더 길게, 라인을 길게 뻗어나가셔서 측면 강하게 뻗으세요. 호흡 셋, 둘, 하나. 마시며 상체를 세우고 내쉬며 오른손 내려놓고 한숨 비워줍니다.
두 손은 골반을 잡고 마시며 허리를 위로 세워서 내쉬며 왼 엉덩이를 들고 옆으로 상체를 틀어서 옆을 보시거나 어깨와 등을 더 열면서 뒤쪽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엉덩이 내리며 마시며 정면으로 오시는 거예요. 다시 내쉬며 오른쪽으로 비틀고 시선만 가지 않고 어깨가 가요. 마시며 정면 반복 5번 내쉬고 5 마시고 정면 넷 엉덩이 들어서 골반을 쭉 펴고 마실 때 정면 셋 후 마시고 정면 둘 후 마시고 하나 정면 트위스트 후. 거기서 양손 우측으로 풀게요. 오른손을 뒤에 짚으러 가시고 팔꿈치를 구부려 봅니다. 왼손도 옆에 짚으며 바닥에 기대지 않도록 밀고 여유되는 분 오른팔 매트 안으로 더 들어오셔서 허리 트위스트 걸어내시고 꼭 안쪽으로 들어오지 않으셔도 돼요. 매트 바깥쪽에서 회전하셔도 됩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바닥을 밀며 팔을 펴고 오른쪽으로 건너, 건너 와서 매트 앞에 손 짚으세요. 그리고 엉덩이 한번 들었다 내리고 정리해요. 전굴 마시고 내쉬며 한 손 앞으로 또는 팔꿈치 또는 어깨 상체 가슴 바닥에 두시고 골반은 여전히 일직선상에 두시면서 진행해요. 그래서 골반이 불편하시면 손을 안쪽에 짚고 허리를 펴시면서 호흡합니다. 여유 되시면 조금 더 걸어가셔도 돼요. 내쉬고 셋, 둘, 하나. 천천히 바닥을 짚으며 상체를 세우고 올라오세요. 뒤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당겨 오시면서 두 다리 앞으로 펴고, 자, 무릎 뒤를 가볍게 툴툴 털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좋아요. 멈추고 엉덩이 들썩 움직여 좌골 정리, 두 발을 가지런히 모아 flex. 양손은 엉덩이 뒤로 한 뼘, 그리고 손가락 안쪽으로 접어두세요. 오른 다리를 접어서 왼 무릎 위에 발바닥을 올리고 다리는 왼쪽으로 밀어서 상체 회전, 시선은 오른쪽 바닥. 자, 이때 너무 손이 가까우셔서 상체가 불편하시면 뒤로 좀 더 멀리 짚으셔도 괜찮아요. 대신에 뒤로 너무 몸을 기대서 가지 않도록 바닥을 밀어 어깨 가슴을 펴시고, 이제 나머지는 호흡을 내쉬면서 허리를 천천히 비틀어내세요. 그래서 나의 오른 무릎이 점점 바닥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상체 허리가 늘어나면서 코로 숨, 셋, 둘, 하나. 무릎을 세우고 오른발을 풀어 골반 한번 들썩, 반대 왼발 접어서 마시고 허리 들어요. 내쉬며 오른쪽으로 넘겨요. 그리고 시선은 천천히 왼쪽으로 넘어가시고 허리 바닥으로 다 기대지 않도록 골반 밀면서 허리를 들면서 비틀어요. 그리고 코로 숨, 셋, 둘, 하나. 마시고 올라오셔서 왼발 풀어 골반 들썩 움직여줍니다. 이제 자리 뒤를 보시고 매트에 누울 거예요. 누워서 상체 한번 들썩, 골반 들썩 움직이시고 자, 무릎은 삼각으로 세워두신 채 오른 발바닥을 왼무릎 위에 올리기. 양팔은 좌우로 나란히 또는 매산자, 무릎 왼쪽으로 넘기시면서 시선 오른쪽 바라보고 위에 있는 왼손으로 무릎을 누르시면서 허리를 비틀어줍니다. 코로 내쉬면서 가볍게 허리 긴장 풀어나가시고 오른 어깨를 바닥에 더 붙여주시고 마시며 손 풀어 다리 들어 올리고 오른발을 풀어서 골반 들썩. 반대 왼발을 들어서 올리고 오른쪽으로 넘어가요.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으시면서 아래로 당기고 시선은 왼쪽. 어깨 힘 풀어주시고요. 무릎이 점점 바닥을 바라봅니다. 코로 호흡하시면서 허리를 관찰해보세요. 오른손 풀며 천천히 다리를 세우고 풀어서 골반 들썩, 상체 들썩. 자, 이번엔 발을 당겨서 발바닥끼리 붙여요. 양손은 발바닥을 감싸 쥐러 가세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활짝 열고 잡은 발바닥을 무릎 열면서 가슴 높이까지 발바닥을 들어봅니다. 그리고 내쉬며 가슴 앞쪽으로 살짝 당겨오시고 골반과 허벅지 안쪽 근육을 길게 펴주세요. 팔꿈치는 밖으로 빼서 열고 당겨오시면 더 공간이 생길 겁니다. 자, 숨 비우세요. 셋, 둘, 하나. 손을 푸시며 다리 천천히 모아서 바닥에 내려두고 길게 뻗어서 들썩 들썩 자리 정리합니다. 팔과 다리를 넓게 툭 떨궈 놓고 눈을 지그시 감고 코로 마시고 내쉬며 잠시 몸의 힘을 풀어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 여유 되시면 조금 더 휴식 취하세요. 나마스테.